Hola, sean muy bienvenidos a mi canal. 할렐루야. 축복의 믿음, 행복한 행진에 대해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행복에너지 책에서 그 핵심이 긍정입니다. 외부적 상황이 바뀌어도 내면적으로 무한 긍정, 절대 긍정의 힘을 가지고 산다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대 긍정이 이 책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무한 긍정, 절대 긍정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살 수 있을까요? 바탕이 바로 마음 천국입니다. 마음에 누가 있느냐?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사는가? 권선복 저자는 긍정도 훈련이라는 발상의 전환을 통해 삶을 행복으로 이끄는 노하우, 하루에 오 분씩 긍정훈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뛰는 긍정적인 삶, 가슴이 벅찬 삶. 핵심 키워드는 첫째로 스스로 변화하라. 두 번째로 실천하라. 세 번째, 먼저 주는 기쁨의 사람이 되라. 다섯 번째, 즐겨라. 여섯 번째, 노력하라는 결실. 일곱 번째, 지독하게 배워라. 그리고 여덟 번째, 미쳐라. 아홉 번째, 디테일로 승부하라. 이러한 키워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끌고 산상에 올라가셔서 산상에서 팔복을 축복합니다. 팔복을 축복한 후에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우리는 성도입니까? 거룩한 백성입니까? 십자가 군병입니까? 그러면 이 축복의 믿음으로 오늘 행복한 행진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이 기쁨을 누리고 즐거워하고 enjoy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멋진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과적으로 팔복의 축복은 행복한 삶으로 행진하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어떻게 살면은 축복의 믿음, 행복한 행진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즐김의 축복 행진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공부가 즐거워야 됩니다. 그러면 성적이 잘 나옵니다. 우리의 삶이 즐거워야 됩니다. 행복한 삶이 됩니다. 여러분 enjoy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팔복을 enjoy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축복을 enjoy하고, 예수님의 승리를 enjoy하고, 예수님의 그 능력과 그 놀라운 사랑을, 그리고 놀라운 주님의 지혜를 enjoy하는 그러한 삶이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연구는 즐겁습니다. 정보를 얻어내고 그 정보를 활용하고 그 정보의 에너지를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능력은 굉장합니다. 그리고 삶을 즐겨야 됩니다. 믿음의 삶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빛의 삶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하늘에는 우리가 입게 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행복의 비결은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축복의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멋지게, 기쁘게 살아내는 능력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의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기쁨의 삶을 누려야 됩니다. 즐겁게 삶을 누려야 됩니다. 상을 찡기르고 화를 내는 이러한, 이러한 삶을 살면 안 됩니다. 환한 기쁨의 삶, 축복의 삶, 즐거움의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행복한 삶으로 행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설교를 즐깁니다. 선교를 즐기고 있습니다. 운전도 즐깁니다. 연구도 즐깁니다. 기도도 즐깁니다. 말씀 보는 것도 즐깁니다. 즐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하루에 일곱 번씩 예배를 한번 드려보십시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그 찬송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로 마칩니다. 이것이 한 번 예배입니다. 내 개인의 예배, 일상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을 드릴 때 하나님이 엄청 기뻐합니다. 여러분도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즐김의 행복한 행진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기업에서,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 즐김의 행복 행진이 인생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열매가 되고 향기가 되고 빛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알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모르면 두렵고 걱정스럽고 떨립니다. 함께 사는 것이 아는 것의 키워드입니다. 능력입니다. 파워입니다. 권세입니다. 자랑입니다. 기쁨입니다. 우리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과 사랑과 섬김과 그 승리를 알면 기쁩니다. 그리고 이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누립니까? 알므로, 내가 함께 동행함으로, 내가 체혈함으로, 열매를 맺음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알면 언어가 달라집니다. 행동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열매가 달라집니다.
가정이 달라지고 자녀가 달라지고 기업이 달라지고 교회가 달라지고 선교지가 달라집니다. 한 가정이 미국에 이민을 가서 영어권에서 아이가 태어나고 거기서 자랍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니까 부모님은 영어 잘 못하니까 언어가 안 통합니다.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 딸이 멀리 떠나서 공부하면서 그리고 사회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아빠의 생일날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빠 사랑합니다. 아빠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네 아들 철수가. 여러분, 이것은 한국말로서 굉장히 존경이 없는 상스러운 버릇이 없는 말입니다. 모르면 enjoy가 안 됩니다. 모르면 기쁨이 안 됩니다. 즐거움이 안 됩니다. 모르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알아야 됩니다. Enjoy 해야 됩니다. 느껴야 됩니다. 뜻이 같아야 됩니다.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서로 대화하고 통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행복한 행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켄터키 치킨의 케이에프씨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초등학교도 중퇴했습니다. 졸업장도 없습니다. 아버지는 여섯 살 때 돌아가셨고 그의 어머니는 열두 살 때에 새 시집을 가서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샌더스는 홀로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샌더스는 이제 살고 싶은 의욕도 없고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술과 수면제를 먹고 고속도로로 들어갔습니다. 힘이 없어서 길가에 차를 세우고 쓰러졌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것을 보고 구급차를 불러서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그래서 수면제를 다 토하고 그리고 겨우 생명을 건져냈습니다. 그래서 원망합니다. 왜 나를 살렸느냐? 나는 죽어야 될 사람인데 왜 나를 살려주었느냐고 큰 소리칩니다. 그래서 샌더스는 분노하고 링겔 주사를 빼가지고 집어 던지고 그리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병원의 의사들이 겨우 이 샌더스를 안정시켰습니다. 어느 날 병원 복도에서 흥겨운 노래소리가 들렸어요. 보니까 초라한 흑인 청소부 아줌마인데 발꿈치를 보니 동전이 들어갈 정도로 세 군데나 갈라졌습니다. 이상하다. 저 흑인에다가 청소부 주제에 뭐가 그리 좋아서 흥얼거리나. 그의 얼굴은 천사처럼 밝고 눈동자가 빛났습니다. 행복과 기쁨이 흘러넘쳤습니다. 그래서 그가 당돌하게 물었습니다. 아줌마, 뭐가 그리 기쁩니까?
그랬더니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기쁘죠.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그렇게 기쁜 것입니까? 그러니까 그럼 청년도 예수 믿으면 나보다 더 기뻐할 거야. 샌더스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흑인 아줌마가 돈을 조금 주었습니다. 그래서 샌더스는 닭을 한 마리 샀어. 샌더스는 이 닭을 부위별로 잘 튀겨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 팔렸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를 파는 닭이 세 마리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세 마리를 또 튀겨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삼십 마리가 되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켄터키 후라이 치킨 케이에프씨의 창업자 샌더스가 일어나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억만장자가 되었어. 그리고 고아원과 그리고 선교사님을 돕는 아주 멋진 그러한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결과가 그 기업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인생이 활짝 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만나는 고아원, 그리고 그가 만나는 선교사님들에게 그 자원을 대줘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 우리가 행진해야 됩니까? 땅에는 걸음이 많습니다. 비틀거리는 걸음, 술 취한 주정뱅이가 걸어가는 걸음, 마약에 취해서 걸어가는 걸음, 엄마와 아빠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당당한 어린이의 걸음. 우리는 행진해야 됩니다. 십자가 군병입니까? 목자가 함께하는 양떼입니까? 그러면 당당하게 힘차게 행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군병으로 소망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살아있는 오늘 행복한 행진, 축복의 행진, 기쁨과 즐거움의 행진이 계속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복음의 축복 행진입니다. 뉴질랜드에는 키위라는 새가 있습니다. 부리가 긴 이 새는 앞을 보지 못하고 날지도 못합니다. 눈이 있어도 날개가 있어도 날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합니다. 이 새는 화산지대에서 살기 때문에 화산지대 옆에는 뱀이나 파충류 따위에 천적이 없고 먹이가 풍부해서 굳이 날아다닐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개와 눈의 기능이 퇴화되어서 도전하지 않고 어려움의 역경을 헤쳐나가지 않고 편안하고 안일한 삶을 산 결과입니다. 아무리 축복을 받고 능력을 받고 사랑을 받고 지혜를 받고 살지만은 복음으로 역동적인 삶을 살지 않고 도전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퇴화되고 그 사람은 낙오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수의 진을 파하고 우리 진영을 더 행복하게 축복으로 사랑으로 더 확장돼 나가게 해야 됩니다. 소금은 불순물을 제거하고 살균합니다. 해독합니다.
즉 디톡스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소금이 되라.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영향력이 있는, 우리 삶에서 썩어져가는 저곳에 방부제 역할을 하고, 그리고 냄새나는 저곳에 생명을 집어넣어서 생기 있게 사람을 기쁘게 하듯이 여러분의 삶도 소금처럼 쓰임받는, 녹여져서 녹아져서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이웃에게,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이덴티다, 아이덴티티가 분명히 드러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국의 철학자이자 경제학자 존 스튜어트 밀은 천팔백 년대 사람으로서 당시의 사회상을 이같이 말을 했습니다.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단 배고픈 인간이 되는 편이 낫다. 만족해하는 바보가 되기보다는 불만족스러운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낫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 소금은 할라스, 바로 고대의 종교 세계에서 인내와 순결과 부패 방지의 상징으로 거룩한 제사에 사용된 이 소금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 불변하는 언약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로 비유적인 의미에서 이 소금의 역할과 가치를 산제물로 드림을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금은 녹아져서 그 형체를 잊어버리고 보이지 않게 맛을 드러내고 그리고 썩음을 방지하고 그래서 영향력이 있는 칼라가 분명한 그러한 소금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희생의 의미를 담고서 소금처럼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오 절에 기도의 향을 만들 때 가장 필요한 것이 소금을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소금을 치는 것은 향기로운 향을 그대로 보존하여 하나님께 향기로 살게 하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 이 소금을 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소금 언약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리라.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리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도한 대로 되게 하리라. 또 기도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이 믿음을 확실하게 주는 이 소금 언약이 바로 기도와 함께해서 이 역사가 우리의 삶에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의 축복 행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팔 장 사 절에 향연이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응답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마귀의 일을 멸하는 능력의 복음의 행진이 항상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썩음의 종노릇하는 이 땅에서 우리는 복음의 삶을 살아서 소금이 녹아져서 이 썩어져가는 사람에게 들어갈 때에 보이지 않는 이 소금이 저들을 살려냅니다. 저들을 치료하고 저들의 눈을 뜨게 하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저들도 우리와 함께 살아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걸어갑니다. 샌더스처럼 위대한 개혁가도 되고 위대한 복음의 능력자가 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도움이 되는 재력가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멋진 복음의 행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빛의 선교 행진입니다. 유명한 프랑스의 학자 장자크 루소는 열 살 때는 과자를 따라가고 이십 세 때는 여인을 따라가고 삼십 대에는 쾌락을 따라가고 사십 대는 야심을 따라가고 오십 대는 탐욕을 따라간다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욕심과 탐심을 쫓아 죄악으로 쫓아 깊숙이 떨어지면 나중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자멸하고 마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를 강조합니다. 너희가 누굽니까? 제자들입니다. 너희가 누굽니까? 바로 나와 여러분들입니다. 어둠을 비추고 썩어져가는 세상에 비추고 구석진 곳까지 다 비춰지는 이러한 빛의 영향력이 빛의 군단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비추는 예수님의 빛의 반사체입니다. 그대로 노출하면 됩니다. 그대로 표현되고 그대로 증거되면 됩니다. 이 빛을 등경에 둔다 했습니다. 이 등경은 받침대입니다. 빛의 받침대가 되어서 이 빛을 멀리 비추도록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등경입니다. 그리고 말 아래 뒀다. 말은 빛을 비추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빛을 차단합니다. 형식주의, 금욕주의, 전통주의, 제한성에 연결합니다. 등경은 성도와 교회의 개방적인 특성과 연결됩니다. 그러나 말은 이것은 철저하게 반기독교적이고 어둠을 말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을 말합니다. 죽음화된 세상을 말합니다. 이 빛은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적극적인 측면의 삶을 말합니다. 본회퍼는 보이지 않는 곳으로 도피하는 것은 부르심의 거부이다.
보이지 않게 숨으려는 예수님의 공동체는 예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멀리 서 있는 공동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빛이 내게 임했습니다. 생명의 빛이 임했습니다. 치유의 광선이 임했습니다. 구원의 빛이 임했습니다. 사랑의 빛이 임했습니다. 승리의 빛이 임하고 기적의 빛이 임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내 빛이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와 있기 때문에 나는 반사체로서 발광체를 반사시켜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 십자가 승리의 복음, 부활의 승리의 복음, 성령의 불같은 복음을 증거하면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영원한 생명을 증거하고 천국을 증거하고 그리고 축복의 믿음으로 행진하고 행복한 삶으로 행진하는 이 삶을 보여주면 됩니다. 반사체로 보여주는 삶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열방은 내 빛으로, 열왕은 비추는 내 광명으로 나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결과가 뭡니까? 팔 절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팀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안에서 이 빛의 승리, 태양이 그 광선이 온 숲을 비추고 온 돌 밑까지 비춰서 미생물까지 비춰서 작은 미물까지 비춰서 빛으로 에너지, 비타민 D를 받아서 살아가도록 만들어 준 것 같이 우리도 세상의 빛이 되어서 예수님으로 치유받고 예수님으로 살게 하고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의 빛이 되고 능력의 사랑의 빛이 되고 생명의 빛이 되어서 능력 있는 기적의 행진, 축복의 행진, 승리의 행진이 계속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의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행복한 행진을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초로 든든히 반석에 세워지고 그리고 복음으로 축제의 삶을 살고 축복의 행진을 하고 그리고 빛의 소명을 감당하는 선교사적인 삶을 감당하는 이 시대에 주님의 지상명령을 감당하는 빛의 군단으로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모든 목회 가운데, 우리 모든 선교지 가운데 빛의 열매가 가득한, 선교 열매가 가득한, 전도 열매가 가득한, 아름다운 열매로 가득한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